살지, 살지. 살지 점사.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잡아요. 점사, 점사, 점사. 살지. 그렇지, 점사, 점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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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잡았어, 잡았어. 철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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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 철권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요. 엘브리사? 어디 가나? 약한 제조 같은데? 엘브리사는? 텔포 쪽. 용계 텔포, 엘브리사. 용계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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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브리사. 엘브리사 점사. 여기. 엘브리사 점사요. 엘브리사. 오, 점사, 점사. 엘브리사. 아이, 약한 제조. <laughs> 벌써 잡았어. 엘브리사. <laughs> 왜 이렇게 까불어? 약한 제조가. 꽃단놈. 점사. 자, 점사, 점사! 점사요! 잡았어, 잡았어. 다시 이동. 다시 이동. 다시 이동. 상두형, 이쪽, 이쪽. 자, 화력 집중. 점사. 상두형 점사. 잡았어, 잡았어. 자, 공패 있지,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달콩이부터? 달콩이 점사. 달콩이 점사. 자, 달콩이 점사, 점사, 점사. 잡았고. 이쪽 공패. 자, 공패, 공패 점사. 나오시, 나오시. 공패 점사. 공패 점사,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고, 잡았고. 제대로 잡았어요. 크사풍님이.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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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자, 점사요. 실생 점사, 점사. 잡았고, 잡았고. 제대로 잡았어. 거기 뭐 있어요? 왔나봐, 왔나봐. 규월, 규월. 자, 규월 점사. 규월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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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월 점사. 자, 규월 점사. 규월 점사. 화력집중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요. 궁패, 궁패, 궁패. 궁패 점사. 궁패 점사, 점사, 점사. 자, 궁패, 궁패. 아, 이거 헤이트, 헤이트 한번. 뒤에 배율, 배율. 자, 배율. 이쪽 배율. 배율 점사. 여기 나오시, 나오시. 배율. 텔포 쪽으로 가네, 텔포 쪽으로. 자, 이동, 이동. 자, 이동.
텔포 쪽이야. 거기 지금 텔포 아래쪽. <clears throat> 자, 이동, 이동. 흑사풍님 어디에요? 아이고, 우리 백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많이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지금 만호 백! 하이트리까지 있고. 인생은 한방이네. 지금 만호, 저쪽에 만호. 죽게 해야 될 것 같아. 자, 죽기, 일단 죽기. 죽기, 멘붕님. 죽기야, 죽기. 죽기, 칸다나님 죽기. 죽기해요, 그냥. 자, 죽기, 죽기. 나 실패, 죽기 실패. <clears throat> 아, 디버프 걸렸네. <clears throat> 아, 그냥 할걸. <laughs> 말하느냐고 계속 죽게 하길 기다리고. 5만. 왔네, 여기. 태무이, 태무이, 태무이 점사. 잡았고. 아, 멘붕님 당했네. 경비한테 당했어. 오버하지마. 체인 땡기고. 자, 오버하지마, 점사. <clears throat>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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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하지마, 점사. 잡았어, 잡았어. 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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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지 체인 땡겨요. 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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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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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요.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죠? 죽기 실패. 또, 또, 또. 또 어디? 불곰, 불곰, 앞에 불곰. 나 타겟, 어시. 앞에 불곰. 불곰, 불곰. 점사. 아, 이게 눈치챘네, 눈치챘어. 불곰이. 체인, 체인. 체인 한번 땡겨요. 자자자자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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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점사요! 점사! 잡았어, 잡았어. 뒤, 뒤, 뒤. 뒤 쌈빠 꼴통. 쌈빠 꼴통 점사. 아, 이거 죽기네, 죽기, 죽기. 에이, 아깝게 됐어. 달콩이부터 점사. 달콩이, 달콩이. 달콩이부터 점사. 아니, 달콩이부터, 여기, 여기. 타기는, 잠깐, 나중에 달콩이, 달콩이 점사. 달콩이 점사, 점사. 그렇지. 탁, 탁, 탁. 여기 탁, 탁, 점사. 탁, 점사, 탁, 탁. 타기, 타기. 타기 점사, 타기 점사, 타기 점사, 타기 점사. 잡았고, 잡았고. 자, 아래, 아래. 인생을 한 방. 인생, 인생 점사. 인생을 한 방 점사, 점사. 자, 점사, 점사, 점사. 그렇지, 잡았고. 저 위쪽 가자, 위쪽. 다 쓸었네, 이쪽.
마을랑 왔어. 체인 땡겨요. 마을랑 체인 땡겨. 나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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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 땡기고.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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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랑 점사, 점사, 점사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지금 제대로 잡았어, 우리가. 또 왔어. 이거, 많이 왔어. 축기, 축기. 자, 파울하고 축기. 파울하고 축기. 나 바람개 비텔 성공이네? <laughs> 웬일이야? 어? 아, 정말. 바람개 비텔 성공. 무지 많이 왔네. 테리미. 처리 방법 알지? 흑사풍님, 체인 땡겨서 그 헤이트하고. 테리미, 테리미. 테리미 준비. 사거리 확보하고요. 사거리 확보하고. 사거리 확보하고. <laughs> 그렇지, 점사요. 테리미 점사. 테리미 점사. 테리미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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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테리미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총공격 잡았고. 이쪽 위로, 위로. 이동, 이동, 이동. 이동. 빠르게 이동이요. 이쪽. 졸센 놈 저거 지금 잘 땡겨야 돼. 흑사풍님이. 자, 이동, 이동. 위, 위. 이쪽. 졸센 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졸센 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점사, 요거 점사. 지금 움직이는 제조네. 저 봐, 움직이지? 자, 움직여. 뒤에, 뒤에. 피어싱이야, 피어싱. 아, 이거 우리 패 말리겠는데. 지금 더 와, 더 와. 그쪽은, 이쪽 축기, 축기. 그냥 버려, 버려. 자, 버려요. 축기, 축기. 축기, 축기. 축기해, 그냥 축기, 축기. 버려요, 버려. 지금. 버려, 버려. 축기. 지금 많이 왔어, 엄청. 메르스 오고. 자, 일단 가서 치지 뭐. 얼른 와. 회랑, 회랑. 자, 메르스, 메르스 점사. 아이, 튀었네, 튀었네. 튀었어, 튀었어. 자, 얼른, 얼른. 아, 이거. 나무님. 이한씨, 이한씨, 이한씨 점사. 이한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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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한씨 점사. 점사, 찔러, 찔러, 찔러요. 찔러, 얼른. 찔러, 찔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메르스 다시, 메르스 다시 점사. 나오씨, 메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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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스 점사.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요.
뒤에 멸치, 뒤에 멸치. 뒤에 멸치요, 멸치. 자, 멸치 점사. 멸치 점사, 멸치 점사, 멸치, 멸치, 멸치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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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 점사, 찔러요, 찔러. 그렇지, 그렇지, 찔러, 찔러, 찔러. 뒤에, 뒤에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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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아, 죽기, 죽기. 멘붕님 죽기 잘했어. 죽기, 죽기. 지금 많어, 많어. 자, 많어요, 많어. 많어, 지금 죽기, 죽기. 흑사풍님, 뭐 버틸 필요가 없어, 지금. <clears throat> 아, 디버프가 이게 지금 debuff. Freezing Flame이 이게 지금, 뭐야, 몇 명이야 도대체 이게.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두 파티네, 두 파티. 지금 두 파티 넘어, 약간. 두 파티도 넘어. 이렇게 두 파티 정도. 우리가 끌고 다니니까 대단한 거지. 응? 그지? 아무것도 못하고, 사냥도 못하고. <laughs> 처음에는 하나 정도인데, 한둘, 그지? 이제 많이 늘었어, 얘들. 대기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이 흔들리네, 얘들. 아이, 우리 전력 이 정도 인원으로도. 자, 테리미 공략 위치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자, 테리미, 테리미, 테리미 점사! 체인 땡기고. 자, 얼터. 아, 강류 왔네, 강류 왔어, 강류 왔어, 뒤. 강류부터 강류. 뒤에 강류, 강류. 자, 강류, 강류. 강류 잡았고, 테리미 잡고, 강류, 강류, 강류 점사. 잡고 있어, 강류. 나 볼게, 볼게. 뒤에. 오네, 더 오네, 더 오네. 앙하고 지금, 아이, 많이 와, 많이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죽기, 죽기.
네.
자, 죽기 그냥. 가요, 가.
바로 죽기만 돼, 죽기.
멘붕님 가, 그냥. 그냥 가. 거기까지 달려갈 필요도 없어. 됐어, 됐어. 아주 잘했어. 자, 아주 잘했어요. 좀 많이 왔지? 응. 됐어. 깔끔하게 정리했네. 응? 됐고요. 어휴. 뒤이어서 지금 계속 와. 멸치 메르스, 뭐, 동구댕이. 늦었어. 늦었어, 니들. <laughs> 우리 전술이 통했어. 니들은 늦었어. 어? 이거 1레벨짜리를 치네.
경험치 100% 복구도 안 돼, 이거. 경험치가 0이라. <laughs> 이런 걸 지나? 복구가 안 돼, 이거는. 경험치 100% 복구가.
떨어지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아, 떨어져도 되고.
떨어지자고, 떨어지, 밑으로 떨어지지.
근데 다치지 않겠어, 이거?
<laughs> 좀 아플 거예요.
아니, 데미지 먹어요. 이거, 낙하 데미지.
여기 올라가면은 바로 멸치 있어요, 멸치.
응. 에, 멸치 있네.
아, 여기. 네, 멸치 있어요, 멸치.
보고 있는 거야, 뭐야? 내가 자, 선두.
자, 멸치, 멸치.
복사프림하고, 멸치 체인 땡기고요. 덜은. 자, 멸치 점사, 멸치 점사! 멸치 점사요! 멸치 점사! 아이, 죽기네. 얼른, 얼른, 이동. 자, 이동, 이동. 자, 이쪽 사악한. 사악한 점사. 사악한 점사. 사악한 점사, 점사. 사악한 점사. 화력 집중. 얼른, 얼른, 점사. 사악한 얼른, 얼른. 얼른 점사.
아, 죽이, 죽이, 죽이.
아, 이거 뭐야.
자, 앞에 멸치, 멸치, 멸치.
이쪽, 배율.
앞에 멸치.
배치 있네, 배치. 배치부터 공수부터.
멸치 먼저 주세요, 멸치, 멸치.
배치 점사. 배치 점사. 배치 점사. 뒤에 강류 와요, 강류 와요. 자, 뒤에 강류, 강류, 강류. 체인, 체인. 헤이트, 헤이트. 자, 죽기, 죽기, 죽기. 죽기. 자, 지금 죽기 해도 될 것 같아. 자, 미리 죽기, 미리 죽기.
아,
당했어?
계속 들어오네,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지금 많아.
야, 얘 대기하고 있었네.
죽기, 죽기. 아니, 다시 저기 온 거야, 얘들. 멸치도 그렇고. 노인정 막싸움 여기 있네. 텔포 쪽에. 자, 있죠. 나, 지금, 유인할게. 그렇지. 정신을 얘 못 차렸어. <laughs> 자, 이동. 안쪽 이동.
또 사냥하네.
자, 다시, 다시.
여기 명당짜리구만, 명당짜리.
다시. 테리미. 테리미 준비, 테리미 준비. 점사죠, 점사. 테리미 점사. 테리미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잡았고. 배율 있어요, 배율, 배율, 배율. 배율 점사, 배율 점사. 배율 점사. 배율, 배율. 배율, 배율. 아이, 튀었네.
여기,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점사, 알콩이 점사, 알콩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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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콩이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잡았고, 잡았고.
아이.
올라가고요. 자, 흑사풍님 먼저 체인 땡기면서 해야 돼, 지금 자. 여기, 선봉으로 있네. 피어싱 점사. 자, 피어싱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피어싱 점사 잡았고요. 이쪽, 선봉으로. <clears throat> 여기 선봉으로. 선봉, 흑사풍님 나 있는 쪽. 선봉, 선봉. 점사, 점사. 선봉으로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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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선봉으로 점사. 그렇지, 잡았어. 아래, 아래. 피어싱 잡은 게 큰데? 응? 아래 없나? 저로. 얼른 가요.
왔어. 아, 가세요. 이동, 이동.
자, 시왕. 이거 흑사, 나무님 빠져, 빠져. 저기 흑사풍님이 먼저 인식시켜야 돼. 빠져, 빠져, 빠져요, 빠져. 흑사풍님 체인 땡기고. 그렇지, 그렇지. 점사, 시왕 점사. 아이.
뒤에 공패, 뒤에 공패, 뒤에 공패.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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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자, 따라가지 마. 흑사풍님 먼저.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이거 궁패, 궁패 점사. 이거 점사. 헤이트, 헤이트, 체인.
아, 이미 나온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많이 올 가능성이 있어.
네.
체인만 땡겨줘. 체인, 궁패. 아이. 튀었네.
네, 이동하세요, 빠르게.
이동, 이동. 자, 이동. 아니, 나 이거 큰일이야. 계속 수면이 걸려. 피곤했나? 응? 나 수면 걸렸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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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 배치.
뒤, 뒤. <clears throat> 얼른 와. 배치, 배치. <clears throat> 배치. <clears throat> 빠져요. 빠져. 체인 땡기고 점사, 점사, 배치, 점사. 배치, 점사, 점사, 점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잡았어, 잡았어. 제대로 잡았어요. 제대로 응징했어. <laughs> 잘했어요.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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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칸 점사. 아, 여기 있었어, 사칸. 자, 얼른 잡죠, 우리. 점사요. 사칸 점사, 점사. 아,
됐어, 됐어, 됐어. 자, 뒤에 알콩이 다시 와요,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점사.
자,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점사요. 알콩이 점사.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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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잡았어, 잡았어. 내가 막 타죠.
오케이.
<laughs> 또 와라. 나 이 충마가 없나? 이건 뭐야?
아니, 정예몹이네. 아이, 어쩐지 이상해.
아, 그래요? 잡아야죠. 얼른 잡아야죠.
아니, 피가 잘 안 달어. 깜짝 놀랐네. 충마 안 켜진 줄 알고. 지금 충마 다시 켜야지. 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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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 자, 화력 집중. 점사, 점사. <clears throat> 자, 점사, 점사. 신호, 신호. 점사. 자, 화력 집중. 잡았어, 잡았어. 됐어, 됐어. 자, 이거 점사, 상두형. 상두형 점사. 요거 점사, 점사. 자, 점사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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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
아, 매드독, 매드독.
어디, 어디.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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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요거 매드독 점사.
아, 탔네. 아, 여기 있네.
매드독 여기 있어, 아직 있어. 점사, 점사, 점사. 매드독 점사. 점사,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이거 봐라, 움직이네. 잡았어, 잡았어. 자, 이동 이쪽. 포도, 포도. 자, 포도 점사. 포도. 시라송이님 포도. 포도 점사. 포도 점사, 점사, 점사. 순식간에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자, 위, 위, 위. 앞에 공패. 자, 궁패, 궁패. 궁패 점사, 궁패 점사. 궁패 점사, 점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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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도망 실패. <laughs> 자, 어딜 도망갈라 그래? 에? 에, 괴괴, 괴괴. 자, 괴괴 점사. 괴괴 점사. 자, 괴괴 점사, 점사, 점사. 자, 찔러, 찔러. 괴괴 찔러. 이안 오죠? 이안도 와. 괴괴 점사, 괴괴 점사. 일단 이안부터, 이안부터. 도망가는 이안. 이안, 이안 점사, 이안 점사. 이안 점사. 아, 매드독 다시, 매드독. 매드독 점사요. 매드독 점사. 매드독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아이, 튀었네, 튀었어.
됐어, 됐어, 됐어.
다 정리했나?
나 따라왔네, 나 따라왔어. 제 비행기 타고 왔고.
여기 다 정리? 장체?
장첸, 장첸, 장첸.
장체. 자, 장천이지? 장천 점사. 잡았어, 잡았어. 여긴 다 잡았네. 이쪽, 이쪽. 궁패 다시 왔네. 뒤, 뒤. 뒤, 뒤. 뒤, 뒤쪽. 내 뒤, 궁패. 궁패 점사. 궁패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점사, 점사. 점사요. 잡았어, 잡았어. 다시 잡았지? 자, 뒤, 뒤, 뒤. 아, 이건 아니네. 아니, 뭐야, 이거.
장대 죽었잖아요.
일로, 일로. 아, 위험 모드네. 일로 빠져요, 일로 빠져요. 자, 뒤에 배율, 배율, 배율 점사, 배율 점사. 신하선생님 몸빵. 자, 디버프 걸고요. 점사, 점사, 배율 점사. 자, 조금만 더, 조금만. 아이. 아깝네. 아까워. 궁패, 궁패 다시 왔죠? 궁패 점사. 디버프 좀 걸어요. 궁패, 궁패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자, 뒤, 궁패, 궁패. 나무님. 궁패, 궁패. 이쪽 점사, 점사, 점사. 아, 죽기네.
아, 됐어, 됐어. 또 올 거야, 아마. <laughs>
자, 이동. 돌에 걸린 사람 있어, 지금. 누구야? 응? 오다가 돌에 걸린 사람. 지금 오지, 오지, 괴게, 괴게.
왔네, 왔어요.
자, 괴게.
이게.
이거 일단 점사. 점사. 점사, 괴게. 괴게 점사, 괴게 점사. 괴게 점사요. 화력 집중. 괴게, 괴게. 괴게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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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뒤에 따라왔지, 마월랑까지. 자, 마월랑도 있어. 아이, 당했네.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자, 마월랑, 마월랑. 자, 더 있어, 더 있어. 죽기, 죽기. 죽기요, 신하손님님 죽기.
야, 죽기, 죽기.
죽기, 그냥. 아.
죽기 하세요, 죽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한 파티, 한 파티.
나도 바람개 비틀. 아이.
계속 오네, 계속 해야 돼.
어느 정도인데, 그죠, 인원이.
지금 한 판 넘어요.
자, 지금 잡긴 잡았지? 괴게. 응?
네.